하고 변하는 너무도 그 속도가 빠릅니다. 이런 상황에 대해서 진보주의자들은 너무 낙관적입니다. 낙관적이라 함은 자유롭게 동성애를 허용하고 또 동성 간의 결혼을 허용하고 아이들의 두발을 자유화하고 복장을 자유라 해도 괜찮다. 스스로 다 알아서 찾아갈 것이고 사회는 더 질서정연할 것이며 아무런 문제가 없다. 우리는 모든 점에서 자유롭게 해 주어야 한다. 라고 낙관하면서 모든 규제와 모든 전통적인 그런 질서, 또 지금까지 있었던 어떤 개념들, 이런 것들을 대폭 수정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보수주의자들은 너무도 불안해합니다. 좌파 정권이 자리를 잡았으니 이제 곧 이 나라는 공산화되거나 아니면 심각하게 훼손될 수 있다. 민주주의가 훼손될 수 있다 하며 불안해하고 초조해합니다. 양쪽 진영 다 이해할 수 있지만은 너무도 치우쳐 있어서 우리가 이런 상황 가운데서 알아야 되는 부분은 바로 이것입니다. 세상은 너무 엉망이고 이것을 바르게 하는 일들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런 어려움 가운데 가장 더 큰 어려움은, 많은 어려움들이 있죠. 네, 그런 어려움들 가운데 가장 큰 어려움은 영적인 혼탁입니다. 영적인 무질서, 영적인 분별력의 상실, 또 영적인 타락. 육체를 구성하고 있고 정신세계를 지배하고 있고, 그리고 보다 더 깊고 보다 더 뿌리에 해당되는 그 영적이라는 표현은 우리 인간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렇게 세상이 엉망이 된 이유는 영적 혼탁이 가장 심각한 수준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사실 큰 혼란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데요. 가장 광범위하고 일차적인 어려움은 바로 이런 영적인 혼탁, 이단 사이비, 그리고 이단 사이비와 반불하는 그런 어, 교회들, 잘못된 가르침들, 이런 것들이 오늘 현대사회를 위협하는 가장 큰 도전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먼저 이단 사이비를 어떻게 구분할 수 있는가?
이단은 교리적인 타락에서 비롯됩니다. 즉 성경 말씀, 심지어 성경을 사용하는데도 말이죠. 성경을 사용하는데도 이단이 될 수 있어요. 또 성경을 사용하는 이단이 많이 있습니다. 이 교리적인 타, 타락은 이단이 되고 더 나아가서 인간 본성조차 타락하게 되면 사이비가 되는 거예요. 사이비는 윤리적이거나 도덕적이지 않은 데까지 심각한 에, 그런 윤리적인 범죄까지 이르는 어, 종교를 보고 어, 사이비라고 하죠. 뭐 사실은 그 결과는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고 영원한 멸망 가운데 빠질 것이죠. 그러나 이단은 정교하고 사이비는 단순하고 과격합니다. 이단은 무언가를 가르쳐서 그렇게 잘못된 것을 가르치지만은 사이비는 아예 잘못돼 있어요. 아예 착취하고 아예 인권을 유린하고 폭행을 하고 또 성적으로 이용하고 그렇지요. 한국 사회는 이단과 사이비의 경계가 모호할 정도로 심각하게 훼손되어 있습니다. 아주 심각하게요. 이것이 이단인지 이것이 사이비인지 아니면 이단성도 있고 사이비성도 있고 그 경계를 구분하기 힘들어요. 심지어는 기존 전통 교회들조차도 이단적인 요소와 사이비적인 요소가 많이 있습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서 우리는 어떻게 우리 중심을 잡아야 합니까? 오늘 본문 말씀이 그것에 대해서 뭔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유다서가 이단과 사이비, 영적 염병, 그러니까 전염병이죠. 영적 염병이 창궐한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에 대한 충분한 교훈을 주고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첫 번째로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라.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라.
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의 가치와 본질을, 자기의 정체성을 세상을 기준으로 삼습니다. 너 이거 안 되면 안 돼. 너 꼭 이거 돼야 돼. 너 이 직장 가야 돼. 너 이 직업 가져야 돼. 너 이거 전공해야 돼. 너 이 자격 따야 돼. 너 저 집 사야 돼. 너 저기에 이사해야 돼. 저 학교 들어가야 돼. 여러분, 이것은 우리의 가치의 본질을 세상의 기준으로 전락시키는 것이에요. 세상의 지위나 부, 명예나 힘, 안정적인 직장이나 돈벌이, 좋은 결혼, 좋은 사람을 만나고 연애하고 결혼하는 것, 그것에 자신을 세우고자 합니다.
그것에 자신의 영적인 안정감을 두고 그것에 자신의 미래의 소망을 두고 주식이나 연금이나 보험이나 저축한 정기적금이나 주택이나 동산이나 부동산에 자기 자신의 정체성을 올리는 사람들이 많이 있죠. 그러나 여러분, 이것은 사실상 사상유곽입니다. 분명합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거룩한 믿음 위에 세워야 합니다. 천지의 주재이신 하나님과 그 아들 예수를 믿는 믿음 위에 우리를 세워야 합니다. 예, 세상 사람들이 들으면 참 엉뚱하고 참 어, 말이 안 된다고 할까요? 뭐 뜬금없이 믿음 위에 우리를 세워야 된다고 말하는가. 그것이 우리에게 안정감을 준다면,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우리에게 안정감을 준다면 우리는 크리스찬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여전히 다른 것으로부터, 이 세상의 것으로부터, 이 세상의 힘과 권력이나 이 세상의 물질로부터 어떤 안정감을 가지고 그것에 집착하고 있다면 사실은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지만 하나님을 믿고 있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사실상 육에 속한 자가 되는 것이죠. 천지의 주재이신 하나님과 그 아들 예수를 믿는 믿음 위에 우리를 세워야 합니다. 이것이 첫 번째이고요. 그러니까 누구라도 믿음 위에 설 수 있기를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목사든지 어제 예수를 믿은 초신자든지 구분이 없습니다. 누구든지 믿음 위에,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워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여러분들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지금 어디에 서 있는가? 믿음 위에 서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 다음으로 말이죠. 성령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읽은 본문 볼까요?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너희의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고 성령으로 기도하며 그랬습니다. 세상에는 기도가 얼마나 많습니까? 지금 이 시간에도 곳곳에 있는 절간에서, 또 이슬람 사원에서, 또 유대교 회당에서, 힌두교 신당에서, 또 무당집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기도하고 있습니까? 그러나 기도 자체가 거룩한 게 아니에요.
기도는 어느 종교에나 있습니다. 심지어 그 기도의 분량이나 힘이나 기도에 쏟는 에너지가 우리 기독교보다 더 큰 힘으로 기도하는 것도 있습니다. 애써서 기도하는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기도라는 단어가 거룩하지 않아요, 사실은. 왜냐하면 세상에는 미신적인 기도가 엄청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정한수 한 그릇을 떠놓고 새벽마다 목욕 재기하고 기도했던 우리의 조상들의 성심, 그 성심, 그 사랑의 마음, 가족들을 생각하는 그 사랑의 마음, 배 타고 멀리 떠난 그 남편을 향한 간절한 사랑의 마음, 시험 보러 떠난 그 아들을 향한 지극한 사랑의 마음, 그건 성심이에요. 성심이라 할지라도 천지와 만물의 주재이신 하나님께 기도하지 아니하고 성령 안에서 기도하지 아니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고 기도하는 것은 그냥 정성이요 사랑에 머무는 것입니다. 그것은 가치가 없다고 말할 수 없지만 분명한 것은 응답과는 상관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지킬 의지가 있지만 사실상 우리 자신을 지킬 힘은 하나님의 사랑에 근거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고요. 우리의 안녕과 우리의 평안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에 근거한다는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중요합니다. 중요합니다. 날마다 믿음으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으로는 말이죠. 이제 한 단계 한 단계 우리가 계단을 올라가듯이 올라갑니다. 어떻게 이 세상에서 잘못된 어, 종교나 신앙이나 교리적인 어, 타락이나 인격적인 무너짐이나 이런 걸 경험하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에 안정적으로 평안 가운데 기쁨으로 나아갈 수 있는가, 한 계단 한 계단 가는 것이에요. 세 번째로는 자신을 지켜야 합니다. 오늘 우리 읽은 본문에 있습니다. 자신을 지켜야 합니다. 사실 이것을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다 알고 있어요. 자신을 지키죠. 이건 거의 본능입니다. 우리가 자신을 지키려고요, 본능적으로 방어를 해요. 방어 기제가 강한 사람일수록 어릴 때에, 어릴 때나 자신의 삶에 있어서 상처가 많은 사람들 아주 방어적이에요. 방어적이에요. 자신을 지키는 것은 거의 본능에 해당되거든요.
아동학대, 집에서 아동학대 많이 받는 아이들 있잖아요. 선생님이 그냥 손만 이렇게 들었는데 손들 때리려고 한 게 아니라 자 여러분 모이세요. 자 여러분 이러는데 어! 이러는 거예요. 손을 이렇게 들었는데 손을 든, 드는 순간 아버지나 엄마로부터 맞았던 게 본능적으로 생각이 탁 움츠리고 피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사랑합니다 이러는데 탁 움츠리는 거예요. 그 순간. 그래요. 우리는 자기를 지켜요. 우리 모두가 다 자기를 지켜요. 이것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를 지키는 힘은 사실상 우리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 자신을 지킬 의지가 있으나 사실상 그 힘은 하나님의 사랑에 근거한 것입니다. 우리의 안녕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아버지의 사랑에 근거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제가 세 가지 말씀드렸죠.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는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는 것, 그리고 성령으로 기도하는 것, 그리고 자기 자신을 지키는 것. 이 세 가지를 말씀드렸는데요. 이 세 가지 작업을 하면서 쭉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길을 가요. 그 길의 종착역은 어디일까요? 그 길의 종착역과 목적지는 영원한 생명입니다. 영생이죠. 이 세상에서 가치 있는 삶은 내가 종착역에 다 달았을 때 영생으로 드러나는 거예요. 영생으로. 뭐 누구든지 아무리 위대했던 사람도, 건강했던 사람도, 또 아주 멋지고 아름다웠던 사람도 어, 다 나이가 들고 시간이 지나면 다 이제 죽음을 준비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죽음의 문을 열었을 때 영원한 생명이 열리는 사람이 성공한 거예요. 영원한 생명의 문이 열리는 것이. 지난 금요일에 소천한, 이 년 전에 소천하신 우리 장인어른 어, 기일이 돼가지고 가족들이 함께 모였는데 우리 가족 중에서 누가 어, 영, 영상을 틀었어요. 이 폰에 저장되어 있는 영상, 영상을 틀고 이렇게 봤는데 거기에 예수님을 믿고 고백하는 그 아버님의 모습이 그 음성이 들리는 거예요. 하, 그때 우리가 다 깨달았어요. 아, 우리가 다시 만나는 것이 우리의 소망이고 우리의 종착지가 영생이라면 우리가 주님 안에서 나중에 여기서 다 만나는구나. 그러니까 소망이 있는 것이에요. 거기서 우리가 같이 만나니까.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보면서 소망을 가졌어요.
우리의 생의 종착역은 영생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주님을 끝까지 믿고 의지하며 가기를 바랍니다. 여기 이렇게 이 길을 가다가 중간으로 이렇게 빠지거나 되돌아가거나 그 양쪽으로 있는 낭떠러지에 떨어지거나 그건 안 돼요. 그래서는 안 돼요. 자, 여러분 이제 우리가 가는 종착역까지 살펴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를 덧붙이자면 그 길을 가면서 쉽지도 않고 또 외로울 것이고 또 어려움을 만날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을 기다리면서 가야 된다. 그렇게 예, 본문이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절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신을 지키며 영생에 이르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라. 우리가 원한다고 구원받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 중에서 십자가의 도를 구해서 막 찾아가지고 구원받은 사람도 있죠. 그러나 여러분, 실제로 보면은, 임상으로 보면은 아무 생각도 없이 살다가 그들에게 믿음이 심겨온 사람도 있어요. 아무 생각도 없이. 하나님을 믿을 마음도 없었고, 믿는 집안과 가문도 아니었고, 또 이전에 하나님에 대해서 어떤 관심을 가졌, 가졌던 적도 없고, 천국이니 영생이니 지옥이니 하는 말을 하면 비웃고 그랬던 사람이 어느 날 믿음의 씨앗이 그에게 심겨서 영생의 사람이 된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그것은 우리가 원한다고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원하지 않는다고 구원을 못 받는 것도 아니고 정말 신기하고 놀라워요. 이것은 우리의 노력의 결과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중에 누군가가 구원받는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과 한없는 긍휼과 사랑으로 구원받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릴 뿐입니다. 열심히 전도하고 어떻게 해야 돼요? 기다려야 돼요. 기다려야 돼요. 교회 안 온다고 예배 안 드린다고 매질을 하고 하, 욕을 하고 저주를 하고 어? 네가 하나님, 어? 하나님 믿는다고 하면서 그따위로 살아서 되느냐? 그게 아니라 마음으로 기도하고 위로하고 찾아가서 도와주고 그렇게 하고 난 뒤에 어떻게 해요? 기다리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는 방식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실 때에 모든 제자들이 떠나갈 때, 아니 그 전에 이 사람들, 너희들이 나를 찾아왔지, 너 누구 찾으러 왔어? 너네들 누구 찾으러 왔어? 나사렛 예수를 찾으러 왔다. 나야. 나를 잡아가고 얘네들 다 보내줘. 예수님 그렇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 위에서 홀로 그 외로움과 고독과 고통과 수치와 모욕을 홀로 다 감당하시고 천국으로 가는 길을 열고 하나님께로 향한 그 두꺼운 커튼을 찢으시고 모든 죄인들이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의 사랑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가도록 하십니다. 그러니까 뭐 우리가 호들갑을 떨고 그냥 어? 우리가 뭐 자랑을 하고 뭐 내가 막 내가 전도한 사람이 얼마나 많고 훌륭해요, 훌륭해요. 전도 많이 하고 훌륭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의 섭리와 사랑 가운데 있는 거예요. 우리의 노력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에요. 우리는 물을 주고 우리는 심기도 하고 하지만 이것을 자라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이 불타는 멸망의 도시에서 구원받는 길이 우리에게 있는 유일한 소망입니다. 우리 윗대의 선진과 우리 지금의 우리의 삶과 우리의 자자손손 유일한 소망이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이 사랑을 기다리고 기다리세요. 이 사랑을 기대하고 또 이 사랑을 바라보고 이 사랑을 함께 전하고 그리하여서 이 정말 참 세상을 보면요, 솔직히 말해서 여기서 살고 싶지 않아요. 살고 싶지 않아요. 또 더 이상 이런 일로 다투고 싶지도 않아요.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우리의 주님과 함께 가야 할 길이 있잖아요. 그 길을 믿음으로, 자 이제 말씀 정리합니다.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고, 예? 다른 데 자꾸 소망을 두고 곁눈질하지 말고요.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고 또 기도하는데 성령으로 기도하고 하나님 안에서 기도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신을 지켜나가고 절제하고 그리고 이 일이 이루어지도록 열심히 기도하여 하나님의 긍휼을 기다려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알겠습니다.